봅시다. 바이오 하자드 7 티저. 갑시다. 어, 뭐야? 뭐 잘못된 거 아니죠? 아, 아니, 아닌 것 같아. 야, 저기 사람 누워있는데? 저 사람 일어났다. 아저씨, 거기서 뭐예요? 뭐야? 아, 이거 게임이 아니고 그냥 진짜 영상인가? 레지던트 이블 세븐 티저. <laughs> 소리는 맞습니까? 아 소리가 소리 안 조절했다. <laughs> 집을 집을 벗어나세요. 소리 조절 안했네. 소리 적당한가? 아이 뭐 적당하겠지 뭐 아, 자기가 뭐티데 가봅시다 오우씨 와 이거 엄청 잘 만들었다 게임 야, 살만한 같이 가치... 뭐야? <laughs> 일로 나가면 되나? <laughs> 오우씨, 뭐야, 이거. 피 봐. 아이고야. 이 뭐, 집이 완전 남, 남냥파이네. 잠겼어. 와, 게임 그래픽은 정말 좋네요. 오, 게임 그래픽 작살난다 여기가 내가 나왔던 곳이죠. 열쇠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시작할 때 내가 묶여 있었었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저분 오랜만이네요. 어우씨 깜짝이야, 씨. 어. 체인이 걸려 있다. 볼트커터도 없구요. 오, 씨! 뭐야, <목소리> 이거? <목소리> <목소리> 소지품 확인. 이로못 나가나? 열쇠가 있으면 나갈 수 있다. 웬꽁인님 안녕하세요? 기억나네요, 이거, 티저 영상이야. 아, 티저 영상이란다. 티저야, 티저. 그니까, 러 맛보기 데모 버전. 재미있으면 사고 재미없으면 안 살라고요. 어, 근데 굉장히 무섭겠다, 이거. 야, 아까 장기 찍고 가죠. 오, 뭐야, 이거. 아, 뛰는 거 시프트네. 여기, 여기, 여, 여기를 이걸로 할 수, 할수 있는 건가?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어, 여기 아닌 게. 여기 데모인데. 이거, 여기 여는 거 아닌가 봐. 이런 게임 너무 오래 걸리지 않나. 그래서 재밌으면 뭐. 바이오 아자드는. 어? 건좀 탄약도 있다. 안에 무언가를 맞춰야 하는 것 같다. 탱크에 물이 없다. 무언가를 맞춰야 된다. 난 데모라고 해서 좀 짧게 끝날 줄 알았는데 전혀 짧게 끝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저기 가는 건 아니에요. 어, 저기 뭐 맞출 걸 찾아야 돼 지금. 내가 지금 못한 뭔가가 있을 거야. 가지고 있는 비디테이프가 없다. 이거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보는 사람이 무서우면 하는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그나마 좀 밝아서 다행이야. 2층 갑시다. 오씨, 뭐야 이거? 반응이 없다. 뭐지? 난로 밑에? 난로 밑에 뭐 있었어? 어, 마네킹이 여기 왜있 있어? 와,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아웃라스트보다 더, 더 나은 거 같은데? 나 개인적으로. 난로? 난로가 어디 있었지? 어, 여기 부술 수 있는 거 아닌가? 안 되네. 냉장고 열어봅시다. 우 와. 와씨. 작은 열쇠 구멍이 있다. 어우 바퀴벌레. 어우 세스코, 세스코블러. 아 여기 여기 하는 거네. 아 여기 끊는거야 버려진 집 장면 비디오 테이프 아까 있었죠 이거 이거 토, 틀면 되는가 봐와이 게임 대박일세 우씨. I don't want to repeat Amarillo. That was two fucking years ago. I don't do ADR. I'm not feeling it. Again? Just don't to make a change. Oh. New plan. We do a walkthrough of the inside first, then we shoot the intro. Just like we always do. Just try to say the show's name this time, okay? No problem. 야, 들어가자. 좀말 더럽게 많네. 이 무섭네. 얘도 무서운가 봐. 말 더럽게 많고 들어가진 않네. 자식 쫄았구나 뭐, 약간 흉가 체험하는 그런 사람인가? 그런 거 같은데, 그 BJ들이야. 흉가 탐험하는 BJ들. 맞는 것 같은데. 그런 그런 분 있거든. 그순가 체험하는 BJ 분들. 있어. 순가 전문 BJ 뭐 이런 사람들. s so, an you know? so 이런집

Jack and Marguerite Baker. Oh, um, food? quiet, not backward. A lot of bad rumors about their son, Lucas. Bad seed, apparently. Ah, shit! No, I I should have worn my good shoes. Oh. <sighs> oh, shit! Glad I had my shots. Although this would make a great backdrop. Andre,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a n d r 야한명 없다. André. 그랬다. <laughs> André. 한명 없어. Clancy, you see where André went? Hey, hey Where is he? Un fucking believable. This is the last time I work with that guy. <laughs> 야 그냥 나가자. I mean producers, they come and go, but a good cameraman like you, Clancy. 사서 부팅을 해. 아 씨. <laughs> 장난인가? 장난이면 다행이고. 어 이거 진짜 무섭다. 우씨들었지 열지 마. 야, 가자고 그냥. 아, 이런 인간의 Andrei? 호기심. 하여튼 이런 호기심이 문제야, 씨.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지? 야, 얘 어디 있어? 아, 어, 씨뭐 나올 거 같아. What the hell? 뭐 뭔데? <laughs> 뭐야? 야, 얘 이거 어떻게 났어? 야너한 페이지. 야얘 이상한데. 아니 여기 처음왔는데 저걸 찾는다고? 이씨 내가 지금 혼자 속는 것 같은데 이거 뭘 주작인가? 이게 바로 주작? 이게 말이 돼? 아까 말한 게 이거라고? You first. 아네가 먼저 가야 너도 무섭지? 야야니 진짜 알았다 내가 먼저 갈게 이 더러운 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빨리 내려와 아, 씨, 저안 내려온다. 오, 씨, 야, 놀래라, 씨. 여기 있었네, 얘. 야, 너 뭐해? <laughs> 내가 너를 바위에 내려칠 것이다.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아까 뭐 했거든? 어, 잡혔네요. 어, 야, 이거 데모 버전 맞지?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지금 두 가지 생각이 들어요. 게임은 정말 잘 만들어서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이랑 이렇게 무서운데 사야 되나 하는 생각. <laughs> 뒷문 열쇠. 어 나갈 수 있다 이제. 어 놀래라. 표지가 없다. 뒷문이 어디였지? 여긴가? 나가지마요 모험을 떠나죠 아니 나가야 돼 여기 아닌가? 아 여기 아닌가봐 여기가 아니고 반대편이네 <놀람> <놀람> 개무소워오야 <laughs> 오. 야 사람인데? 아 그리고 아까 여긴가요? 뭐야 오오오 뒤에 뭐있다 뒤에 안보여? 뭐야? 배드 엔딩 가족이 된걸 환영합니다. 2017년 1월 24일 지금 구매. 더 레지던트 이블. 엄 음, 뭐야 이거? 아무튼 프로그램에 참여해라. 아우 씨발 게임터. 아 이거야? 바이하저... 레지던트 이블 세븐이요 데모 버전이야 음. 데모 버전 있길래 나운받아서 해봤어요 어... 사까 어, <laughs> 아... 씨... 대박이야 이 게임 총... 총 필요없어 총 필요없어 그냥 <laughs> 열쇠 먹고 발로 쳐고 나가 총 필요없어 총필요 없어, 총 필요 없어. 아무 쓸 때도 l i t t 버드 필요도 없어. a l 이 뭔가 불쌍하다고? of a little b 레전드랑 비슷하다고? 나 지금 1 시간 반 날렸는데. 아 슬퍼요? 어 이건 뭐 감동 게임이었어? 어 그래? 자 일단 열쇠 없고 지하 갑시다. 아총 필요가 없어요. 밸브 얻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예. 총은 절대 필요 없어. 그냥 빨리 열쇠 얻고. 근데 괴물한테 안 맞을 수는 없을 것 같다, 나는. 제 피지컬이 별로 안 좋아서. 저는 괴물한테 맞긴 맞을 것 같아요. 진엔딩은 못볼것 같은데. 일단 가져요. 이거 어디 거야? 아, 한대 맞았어요. 아니, 그거, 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디엔딩은안 보는 걸로. 디엔딩은안 <laughs> 보는 걸로. 이런 제기랄 아, 엔딩밖에못 보겠다. 자, 갑시다. 열쇠 얻었거든요. 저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 안 맞기 힘든데. 열쇠 얻으러 오는 자체부터. 어이고야 이쪽으로 가면 되죠. 와, 손껌매진거 봐. 감염 엔딩. 여기 끝이야. 진엔딩은 탈출하는 거네. 그러면 아진엔딩 봐야 되네. 장난 하나 지금. 그다음에 괴물 한방 차고 나와야 되나? 그래봐야죠. 없고. 괴물 여기서 나오니까. 이거 한번 하고. 하고, 바로 차고, 한번더 차고, 오케이 됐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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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지행님볼시수 있구만. 나가서 위로 올라가서. 디엔딩 부어 아, 쉽네. 어, 이걸로 열쇠 열고. 이러면 디엔딩. 오케이. 당국이 집을 수색했을 때 비디오 테이프나 살인에 대한 기타 확실한 증거는 찾을 수 없었다. 사건에 대한 그 남자의 설명은 이상했지만 상세했다. 하지만 그의 소지품 중 소량의 LSD가 발견된 후그 발언은 무시되었다. 이게 트루 엔딩이야? Ah, oh, okay, okay. Oh, okay. <laughs>